영스 브이로그.
시온아, 지금 뭐 타러 가는 거야?
응. 아니, 타러 가는 거야.
아리?
아니.
뭐 타러 가?
어, 열차.
전철.
전철.
응.
전철.
서울 갔다 오자.
철철. 전철.
응, 가. 내려.
전철.
전철. 카라는 누가 그렇게 꾸겼어, 시온아? 일로 와봐.
엄마, 우산.
응, 응, 빨리 와.
엄마, 추, 그냥 걸어가는 춘이 신발, 거, 거, 저기, 저기 빠져.
응, 응, 그러니까 조심해.
다 왔다.
다 왔다. 점프. 옳지, 됐어. 엄마.
우와, 손이 높이 왔네.
시온이 높이 왔지?
응, 높이 왔다.
응.
김치, 김치 치즈,
<laughs> 김치.
김치 치즈,
김치치즈야?
김치, 김치, 김치 치즈.
<laughs>
야,
조심해.
야, 야,
신났네.
야,
어? 신났어. 반대편으로 들어오나 봐. 어때? 긴장돼?
응, 긴장돼.
<laughs> 재밌을 것 같아?
어, 재밌을 것 같아.
기대돼?
응, 기대돼.
<laughs> 귀여워.
차가 오고 때.
응.
뭐?
조용히 말해. 응. 어때, 와? 온다. 왔지?
우와, 열차다.
응.
안내 말씀드립니다. 서울.
어때? 출발했어. <laughs>
음.
느낌이 어때?
좋아. 하지마.
조심해. 엄마 따라와 이제. 이쪽으로 와. <laughs>
이쪽으로.
아. 가봐. 엄마 찍어줄게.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예, 도착.
뭐야?
어?
어, 너 여기 있어?
어.
이게 뭐야? 커피조야?
덤프트럭, 덤프트럭. 맞아. 커피소. 김시온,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야, 아니야. 시온, 차 나올 수 있어. 조심해. 이쪽으로 돌아. 돌아가봐. 비 온다, 비 온다. 어떡해, 비 온다. 차 오는지 조심, 시온. 그렇지, 일로 와. 이쪽으로 와. <laughs> 비 온다.
멍멍이 안녕.
아, 멍멍이 안녕. 그렇지, 기다려. 여기, 여기, 여기. 시온아, 여긴가 봐. 아니야, 여기 아니야. <laughs> 여기 아니야. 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우와, 들어가 보자. 아, 들어가 보자. 밀어봐. 시온이가 문 열어봐. 밀어봐. 아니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시온아, 일로 와. 가자. 내리세요, 시온아. 내려보세요. 내려보자.
키 자동차 타네.
<laughs> 오케이, 자동차 타? 응. 가봐, 시온.
무서워해.
어. 안녕하세요. 예. 우와, 가보자. 가보자. 시온아, 가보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조심히 내려가. 옳지. 우와, 시온아, 저기 봐봐. 사진 찍자.
<laughs>
아이고 이쁘다.
뭐야, 까꿍.
어딨지 시온이?
까꿍. 시온이 이제 옳지. 가자.
자, 이쪽에서
어머니 시온이 짐 여기다 놓아, 넣으셔도 되거든요.
네. 아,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온아, 척척해, 입니다.
준비됐어요? 자, 첫 번째 구호는 탐험을 출발하기 전에 외치는 구호예요. 모여라! 그림책 탐험대! 저요! 출발! 탐험대! 출발! 우와, 시온이 채아 너무 멋지다.
안녕하세요. 그림 탐험대 대장 신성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모여라! 그림책 출발!
탐험대 네, 출발해볼게요.
대장님께 출발. 그리고 우리 도희도 나오고, 우리 사인 받은 대원들은 그림책 읽으면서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그림책 다 읽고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우리 그리고 문
첫 번째 탐험 어땠는지 우리 엄마 아빠한테 얘기해 주세요. 어땠어요? 첫 번째 탐험 재밌었어요. 그리고
안 재밌었다야.
행복했어요. 선생님은 행복했어요. 그리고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해줄까 우리? 엄마 아빠 사랑해요. 이따 또 만나요.
엄마도
다 찍으셨죠? <laughs> 네. 얘들아 고마워.
물 주세요. 감사합니다. 어땠어?
재밌었어.
재밌었어? 딩동거미가 마지막에 뭐 훔쳐갔어? 뭐 가져갔어?
도넛.
도넛 가져갔지. 시온이도 좀 이따 도넛 먹을까?
도넛 먹을 거야.
거미처럼? 시온이 기다려, 일로 와. 시온아.
학부모님들께서는 일 층에 가셔서 베이커리랑 음료 이용하신 후에 할 거예요.
감사합니다. <laughs>
두줄기 차오. 진행자 선생님 여기 아이들 옷 좀 입혀주세요. 두줄기 차 후 출발.
시온아, 김시온. 짜잔!
학부모님들께서는 우리 아이들 사진
뭐야?
하트야.
촬영해주시고 의자에 마련된 설문지 작성 부탁드립니다.
하트야? 시온이가 만들었어? 헉, 멋지다.
도와줘.
어, 멋지다. 우와.
사랑해.
사랑해, 엄마도.
I love you.
I love you. 시온이 보여줘. 꾸민 거. 우와.
엄마, 소화선이야, 출발했어.
화산 폭발했어?
학부모님들께서는 사진 촬영 아이들 해주시고 의자에 마련된 설문지 작성 부탁드립니다.
시온아, 어디가? 시온이 어디가? 왜 거기로 나와? 아, 왜 거기로?
현이, 현이 탈출했다.
시온이 탈출했어? 예. <laughs> 시온이 올라가서 앉을까?
신발 신고 가도 돼요. 가서 앉으세요. 올라가세요.
시온이 올라가서 앉을까?
신발 신고 가도 돼요.
<laughs> 시온아, 감사합니다 했어?
저희 아직 발렛 결제 안 해주신 분들은 일 층 카페에서 부탁드립니다.
가자. 가자. 으아, 가자. 이제 가자. 간다, 가자. 안 돼! 안 돼! 아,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안 돼! 안 돼! 같이 가! 같이 가!
이번 역은 보라매 현대 에이치티역입니다. 내리실
옳지. 우와. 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뛰지 말고. 시온 뛰지 말고. 옳지.